안녕하세요, 때꿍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분실물센터 시뮬레이터고요. 거기서 나오는 그 분실물들을 주인에게 가져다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여유, 휴식, 일상, 혼돈. 타이머 없이 당신의 사무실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며 자신의 페이스대로 손님을 도와보세요. 게임 속도가 느리며 팁을 주는 관대한 손님이 많습니다. 또한 분실물이 적습니다. 적당한 난이도의 도전 모드로 근무가 끝날 때쯤에는 충분히 피곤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항에서 가장 바쁜 하루입니다. 아, 공항 분실물 센터인가봐요. 누구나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휴식으로 가볼게요. 처음이니까. 환영합니다. 교육에 참여하게 돼서 기쁩니다. 당신의 주요 임무는 분실물을 고객에게 반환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이 난장판을 넘겨받아줘서 고마워요. 새로운 사람. 아, 전임자인가봐. 컨베이어 벨트에는 한 번에 3개의 물건이 나타납니다. 이 물건들을 재빨리 책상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렇지 않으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아, 이게 첫 번째 임무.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올라가네요. 이어폰? 줘볼게요. 오, 긴장하지 마세요, 신입. 하지만 일부 고객은 물건을 잃어버린 탓에 굉장히 화가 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나한테 화내. 일단 알겠습니다. 만약 물건이 책상 위에 없다면 고객을 우선 돌려보내세요. 그들의 전화번호를 받을 수 있으니 물건을 찾으면 그때 전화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제 보조 배터리가 없어졌습니다. 없어, 일단. 아, 이게 전화번호인가봐. 전화번호는 밑에다가 일단 해놓을게요. 캐리어. 보조 배터리다. 자, 이거 보조 배터리 전화를 해야겠죠? 55017. 고객은 책상 위에 팁을 남길 겁니다. 팁을 클릭해서 가져가세요. 이거? 이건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면세 초콜릿에 다 써버리지 마세요. <laughs> 로이스 초콜릿 맛있지. 알겠어요. 말썽을 부리는 사람에게는 후추 스프레이를 사용하세요. 돈 내놔? 유씨, 후추 스프레이 어디서? 페퍼 스프레이. 유씨, 얼굴에 면상이 그냥. 이걸 테스트라고 생각하세요. 실패하더라도 고객은 어쩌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실망스러운 눈빛을 보낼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물건에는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 스티커를 수집하려면 해당 물건을 우클릭하세요. 우클릭. 이렇게 수집을 한다고? 왜 수집하는 거야, 근데? 스티커는 곧 생명입니다. 모든 스티커를 모으면 제 존경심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별로 갖고 싶지 않은데? 그리고 그것만으로 가치가 있는 일이죠. 너의 존경심을 얻는 게 어이가 없구나. 근무 시간이 끝나면 통계 데이터를 확인하세요. 쇼핑몰을 둘러보거나 보안실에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수입 60원. 들어온 손님 2명, 손님 수 하나, 막 이렇게 하루를 마감합니다.
오케이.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성서, 뱅글 팔찌, 비밀번호 자물쇠 가방, 현금 받고. 쓰레기통은 뭐지? 이렇게 기다리면 되나? 손님이 없네 이거. 제 비밀번호 자물쇠 가방이 없어졌습니다. 여기 있어요. 고양이를 분실해? 이거 안 되겠구만. 제 기념품이 없어졌어요. 자, 고양이를 잃어버리는 사람 뭐지? 이거 버린 거 아니야 그냥? 내가 가서 키우지 뭐. 뱅글 팔찌? 이거 스마트워치, 비행기 모형, 이스탄불 탑승권, 이스탄불 <laughs> 탑승권 잃어버려? 핑크색 안경, 여기 있어요. 좋습니다. TV 막 생겨, 막 쌓이고 있어 지금. 제 성서이 없어졌습니다. 성서가 없어졌다고? 알겠습니다. 조그만한 건 위쪽에 올려놓자. 큰 거는 좀, 아니 고양이 데리고 가. 고양이가 무슨 죄야? 어? 우비, 이스탄불 탑승권, 프라하 탑승권이 여기 있네요. 오케이. 이스탄불 탑승권. 즐거운 여행 되세요. 다음 손님. 기념품 컵이 없어졌어요. 아, 여기. 노트북 잃어버린 사람. 바이올린. 소금통. 소금통. 예? 고양이 잘 좀 챙기세요. 가족인데 혼날라고. 어? 잠깐만, 이거 스티커를 모아야 돼. 이렇게. 됐어. 비행기 모형이 없어졌어요. 여기. 이건 뭐야? 아테네 C8. 욕한 거 아닙니다. 돈 내놔. 후추 스프레이 어딨어? 으이씨. 오케이. 끝났어? 하루를 마감합니다. 그래도 고양이 가져갔다. 하루 만에. 아깝다. 하루만 지났으면 내 집에 데리고 가는 건데. 일단은 네, 좋습니다. 첫날 무사히 통과했네요. 무슨 강도가 뭐 1초에 막 20원씩 막 뺏어가. 20달러씩. 아, 뭐 상점 막 이런 게 있네요. 집. 아, 집을 사야 돼? 당신의 가족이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가족을 외면하지 마세요. 매일 그들에게 약간의 돈을 남겨두어야 합니다. 3번 잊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집에 돈을 남겨둬야 된다고? 뭐 식비 이런 건가? 알겠습니다. 아, 내 돈. 작은 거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모아놓을게요. 이렇게. 우비. 자, 밖에 비 오나봐요. 캐리어가 개 큰데? 립스틱? 아저씨 립스틱 어디다 쓰려고? 필요 없어 보이는데? 없어. <laughs> 야, 립스틱 니 거 아니잖아 이거. <laughs> 구급상자. 아, 전화해야겠다. 야, 미친. 딴 거 하고 있을 때 오네 쟤. 아, 그래. 아, 그냥 너 가져라. 아, 분실물이 많은데 이거 가져가는 사람이 없네. 연이 없어졌다고? 자, 비행기 타면서 연 날리려고? 괜찮은데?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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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끝났어요? 수입 629달러. 도난당한 돈. 아, 근데 이거 진짜 딴 거 하고 있을 때 제가 와가지고 그냥 허겁지겁 그냥 다 가져가네. 일단 둘째 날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잠깐만, 상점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낮의 시간이 추가로 20초 증가합니다. 고객의 인내심을 증가시킵니다. 금전납부 의무를 해제합니다. 고객이 팁을 줄 확률이 25% 증가합니다. 계속 주던데 나는? 이거 쉬운 모드라서 그런가 봐. 무작위 스티커 몇 개를 제공함. 배경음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돈을 좀 더 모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집에 이거 돈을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제 보석이 없어졌어요. 너 거 맞지? 옷 색깔이랑 똑같네. 가져가. 돈 내놔. 우, 후추 스프레이. 일단 장구류는 여기다가 놓고. 아니 왜 두 번이 나와? 아이씨, 내 돈 뜯어갔어 쟤. Fanny pack? Fanny pack 이건가? 럭셔리 시계. 럭셔리 시계. 일단 캐리어 놓고, 페도라 놓고, 여권. 진짜 여권 잃어버리면은 공항에서 진짜 큰일이지. 그죠? 그지? 여권 야, 잘 챙겨라 이거 좀. 앞치마 왜 이렇게 커? 돈 내놔. 내 돈. 펜. 펜은 그냥 하나 사면 안 되나? 이북 리더기 네모난 거, 네모난 거. 여기 여기. 인형. 아, 이게 정리를 잘 해놔가지고. 그죠? 아, 돈 개 많이 가져가 그냥. 오케이, 3일차 끝. 암시장을 한번 가볼까? 암시장에 뭘 팔려나? 골판지 상자를 개봉함. 암시장 미니게임의 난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고객의 대기시간을 연장시킵니다. 대기시간은 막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은데, 그죠? 오락실. 스타트. 뭐야 이거? 공이 100개가 나오나 보네. 꽤 많이 들어갔는데? 나 100달러 넣었잖아. 100달러 넣었는데 돈이 불었죠 지금. 좋습니다. 야, 점점 비싸죠 집. 장난치나 이거. 물건이 많아지니까 살짝 어지러운데요? 립스틱. 그래, 립스틱은 이런 사람이 쓰지 남자가 쓰진 않지 않나? <laughs> 제 바이올린이 없었어요. 아야, 드디어 가져가는구나. 어? 도어매트, 페도라. 정리를 잘 해놔야 돼. 이래서 앞치마요 여기요. 목도리 잠시. 여기다 여기다. 나 왜 뭐 안 했어요? 양복 확대경, 확대경, 양복, 블루 가발. <laughs> 아, 자꾸 이상한 거 찾아간다니까? 뭐 하려고 이걸로. 끝났다. 하루를 마감한다. 이게 분실물이 안 가져가는 사람이 많나봐 생각보다. 이거 기저귀는 버리고 간 거 아니야? 쓰고 난 거? 샌드위치. <laughs> 이거 3일 된 샌드위치인데 괜찮을까? 아기 기저귀. 야, 쓰레기가 아니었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하고 있잖아요. 운석 파편을 주었네? 맹구 같은 놈이 하나 있나 보네. 아, 이번에는 혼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 어려운 거 아니야? 오! 작은 거는 다 위쪽에 올려놔야 돼요. 아, 뭐 그렇게 막 어렵지 않은데 생각보다? 그리고 네모난 거 있죠? 네모난 거는 이제 세 번째 칸. 삼각대? 에헤이. 6, 3. 장식용 꽃병. 야, 꽃병 여기다. 아씨, 왜 이렇게 빨리 가? 일주일 버티기 해볼게요. 오케이. 돈은 좀 더 잘 벌리네, 여기가. 이틀차 가봅시다. 티셔츠, 치마, 살충제. 아, 이거 할 시간이 없어. 약상자? 약상자? 약상자 없어. 화가 났대. 와, 진짜 개빡센데요? 아니, 공간이 없는데? 물병 줄게. 얘 왜 내 거 어질러? 큰 지갑, 큰 지갑. 아니, 왜 내 거 어질러 가? 브로셔? 브로셔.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재밌는 거? 재밌는 스케이트보드 재밌지? 아, 진짜 재미없나봐. 막 어디로 가. 플래너. 주얼리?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못 찾겠어. Facial 크림. Facial 크림. 아, 미치겠네, 이거. 셀카봉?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아, 진짜 이거 버려, 일단. 아니, 버릴 때마다 돈 나가? 일단 네모난 거는 다 여기다 놔. 그리고 이제 착용하는 거 있죠. 장구류. 장구류를 다 여기다 놓고. 다 받고. 오케이, 나갑시다. 어린이 책, 네모난 거. 어린이 책! 주사위 장난감? 아, 없어요. 미안해요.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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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아, 그만해. 잠깐만, 잠옷. 잠옷, 지갑. 야, 가지마. 아, 지갑 없었잖아, 씨. 프리스비 없어요. 어? 와, 이거 진짜 일주일 버티기 개빡세다. 아, 가방은 왜 나오는 거야? 곱판지 상자 그냥 상자채로 줘버려, 그냥. Fanny pack. 드론 재밌지? 아, 진짜 제발요. 아, 재밌는 게 뭔데? 아, 아직 1분 남았어? 담배 파이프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막 다 어지르고 가. 내가 이렇게 정리해놨는데. 미친놈인가, 저거.
충전 케이블. 야, 충전 케이블, 그래. 당신용 꽃병, 그래. 오, 이번 판 좀 느낌이 괜찮은데요? 헤드라이트, 팔찌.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놓을 데가 없잖아, 공간이. 이거 어떻게 살라고. 응? 자, 목걸이, 방금 목걸이는 봤는데 오른쪽을 못 봤어. 목걸이. 그렇지. 런던 탑승권, 런. 아! Fanny pack, fanny pack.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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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돈, 내 돈. 아, 돈 없다, 그러니까. 고글. 그런 반지? 아, 그걸 왜 나한테 찾아, 짜증나게. 그런 반지 잃어버린 놈이 잘못이지. 아, 일단 옷은 제가 못 팔아요. 아니, 온도계 봐봐. 아니, 이거 일주일 버틸려면 정리해야 돼. 아니, 근데 개어이 없는 게 그 재밌는 걸 갖다 줘 이러면서 그냥 내 거 다 뭉개버린다니까? 미친 거 아니냐고. 아, 결혼 반지 여기 있었네. 이 미친 플래너도 여기 있었네. <laughs> 아니, 집안일 안 하는 사람이냐고. 버텨보자. 돈 낼 수 있어? 돈 못 내. 넥타이. 아, 없어요. 아, 돈도 없어요. 아, 진짜, 진짜. 아, 잠깐만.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데? 한 대가 아니라, 아니, 스프레이 옆에 있지 말든가, 그러면은. 상, 상, 상. 아, 진짜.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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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사전, 네모난 거. 야, 야. 아, 진짜 미치겠네. 버린 채소통이랑 <laughs> 반지? 반지? 반지, 아니, 반지 왜 안 줘? 아니, 아, 반지 안 집혀요. 아, ESC 컨트롤로 가야겠다. <laughs> 잠깐만요. 넥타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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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샤이니 만능 열쇠 키, 나이스. 식물 도감. 드라이버. 회중시계, 회중시계. 아, 여기 썼는데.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에요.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5일차. 아이씨. 블루투스 스피커랑 마드리드 탑승권. 잠깐만요. 블루투스 스피커랑 마드리드 탑승권. 술. 아, 잠깐만요. <laughs> 자, 파리 3층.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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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카메라. 키, 키. 아니, 돈을 못 벌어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이 애들이 엄청 빨리 오고 엄청 빨리 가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어지러워요, 진짜. 막 보시는 분들은 아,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난 못하겠어. 그리고 물건이 너무 많아요, 지금. 지금 옷은 지금 아예 안 받고 있는데 작은 물건만 해도 이 정도인데.
아, 이거 외상 안 돼요? 내가 일주일 뒤에 갚을게. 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다. 배관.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미안해요. 돈 안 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진짜. 아, 인생이 힘들다, 진짜. 아, 돈 가져가, 그냥. 마드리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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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저비스카? 주얼리 까만 거? 아, 여기 있었는데. 아, 버텼어, 버텼어. 내가 봤을 때 버텼어요, 지금. 지금 1초 남았어. 와. 와, 도난당한 돈 봐봐. 미친, 그래서 수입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구나. <laughs> 아, 진짜 정신없네요. 이 은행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3만 달러를 모으면은 뭐가 열리나 봐요. 이거 보시고 하시고 싶은 분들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꿍이었습니다. 수고룸.